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10월 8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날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깨끗하네요. 벌보도 좋고. 자, 이거는 사계입니다. 사계. 무늬 잘 들어가 있네요. 사계입니다. 명명품 사계. 뿌리는 좋습니다. 자, 1번은 명명품 사계입니다. 사계이고요. 두 촉에 쫑대 하나 있고요. 크기는 6.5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쫑대고요. 자, 엄마 촉에도 무늬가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전진촉. 자, 무늬가 발색이 엄청 잘 됐네. 사계치고는. 자, 전진촉입니다. 전진촉 전입장마다 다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서도 얘도 잘 키우면 종자목 되겠네요. 힘이 약간 엄마 쪽에서 힘이 약간 받았습니다. 자, 무늬도 잘 나오고요. 1번 명명품 사계 두 촉에 쫑대 하나에 금액은 78만원입니다. 2번 뿌리, 자, 약간 탄에서 있는 뿌리는 꽤 않고요. 자, 이건 전진입니다. 자, 제왕입니다. 제왕. 아따, 입이 완전히 강엽의 제왕입니다. 2번도 명명품 제왕입니다. 제왕이고요. 한 촉이고요. 크기는 14cm, 넓이는 1.2입니다. 완전 강엽이고요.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무늬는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완전 상작이라 해도 상작이네요. 완전 상작 제왕치고는. 무늬도 이런 깔쌈하게 잘 들어가, 전입장마다 무늬가 다 들어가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잎 넓이 한번 보십시오. 잎 넓이가 장난 아닙니다. 자, 자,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2번 명명품 제왕 한 촉의 금액은 전진입니다. 한 촉이 전진이고요. 금액은 13만원입니다. 3번 뿌리. 자, 깨끗하네요. 뿌리도 깨끗하고 벌브도 깨끗하고요. 자, 3반 호입니다. 3반 호. 자, 두한목에 3반 호입니다. 3번은 3반 호입니다. 두한목에 3반 호고요. 두한목입니다. 촉수는 3촉이고 크기는 8.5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려요. 자, 치마잎도 딱 이렇게 올라와 다 붙어 있고요. 자, 이 호가 쫙 백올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백올로 이런 식으로 호가 쫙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엄마촉이고요. 엄마촉도 완전히 두한목이고, 자, 이 밴도 요 엄마촉에 딱 옮겨져 갖고 있고요. 자, 전진촉도 이런 식으로 다 옮겨져 있습니다. 그 3반 호식으로 3반에 쫙 들어가 갖고 있고, 이것도 3반 호가 쫙 꺼져 있지요. 자, 두한목입니다. 두한목. 3반도 잘 들어가 있고요. 3반 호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여기도 3반 호가 쫙 꺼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도 전입장마다 3반 호가 쫙 꺼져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리지널 두한목입니다. 두한목 3반이고요. 3반 호입니다. 밴도 후죽 까랑까랑해서 이거는 자, 잘 키우면 중투로 빠지면 참 좋겠네요. 3번 3반 호 세촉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4번 뿌리. 자, 약간 탄환사에는 뿌리는 깨끗하게 좋고요. 자, 산채 출발입니다. 벌브 2개 있고요. 산채 출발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야, 이 서반인데, 호피반 비슷해 서반입니다. 서반인데, 와, 난초 엄청 두 촉을 받았는데 까랑까랑 배네. 서반이 잘 나왔네요. 자, 4번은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출발, 서반 걷기도 하고요. 호피반, 서반에 호피반 걷기도 하고요. 자, 그런데 좀 서반 걷습니다. 정확하게 보자면. 자, 그런데 난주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촉수는 5촉이고 산채 출발이고요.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산채에서 이런 무늬가 이렇게 작게 조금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들어 산채에서는 자, 벌브 이런 식으로 있고요. 자, 밴도 엄청 후육질로, 이거는 호피반같이 엄마 촉은 호피반같이 들었고요. 여기서는 발색이 됐네요. 그런데 밴이 엄청 후육질입니다. 밴이 엄청 후육질에 옆에는 또 짝밴에, 자, 산채 출발입니다. 자, 밴이 엄청 좋습니다. 무늬도 좋고, 이거는 호피반같이 딱 들어가고 있고, 밴도 짝밴이고요. 엄청 후육질입니다. 밴이. 자, 난초는 참 좋은 난초입니다. 산채 출발 서반. 자, 무늬도 잘 들었습니다. 자, 엄마 촉에는 이런 식으로 호피반같이 약간 들어가 있습니다. 밴도 배불뚝이 밴에 후육질에 참 좋네요. 자, 무늬도 엄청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4번 산채 출발 서반 5촉에 금액은 18만원입니다. 5번 뿌리 길쭉 뭐 가닥수는 괜찮고요. 6가닥, 5가닥 되네요. 자, 서반입니다. 서반. 자, 가닥제 서반입니다. 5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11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무늬가 속에서 이런 식으로 깨끗이 나고 치마잎도 다 공가 붙어갖고 딱 있고요. 이거는 약간 둥근 밴으로 딱 치마잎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밴도 후육질에, 자, 여기 까랑까랑합니다. 후육질에. 자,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자, 무늬가 엄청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밴이 딱 직접으로 서는 바타 밴으로 나가고 밴이 이런 식으로 오가져 있고요. 밴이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여기도 쫙 오가져 있고요. 자, 백으로 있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무늬도 좋고 후육질에 서반입니다. 5번 서반, 입변 서반 두 촉에 금액은 13만원입니다. 6번 뿌리 약간 탄환사 있는데 뿌리는 괜찮고요. 자, 중투입니다. 중투. 6번은 중투입니다. 중투이고요. 두 촉이고 크기는 9.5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빼네요. 자, 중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밴도 좋고 치마잎도 딱 올라 붙어 갖고 있고요. 자, 중투가 자, 약간 내가 봤을 때 산반 중투 비슷해. 이리 마사가 깨가 이런 식으로 산반 중투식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중투 약간 확대를 시키니까 산반 중투 같이 보이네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6번 중투 두 촉의 금액은 8만원입니다. 7번 뿌리, 7번 뿌리도 자 좋고요. 자, 7번 뿌리 7번은 입변 3반 노코입니다. 야, 입변에 3반 노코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9cm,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야, 이거는 약간 말봉 산반 닮아가고 변이 엄청 다 오가져 있습니다. 여기도 이번 진청에 엄청 오가져 있고요. 자, 여기도 이 변이 오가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야, 이거 뭐 노코가 아니고 중투로 빠져버리면 자, 엄청 좋겠습니다. 난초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 야, 이거는 변이 이거 보십시오. 이거 접혀 있는 거 백으로 변이 엄청 좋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아, 난초가 엄청 까랑까랑하고요. 밴도 3반 호식으로 들고 노코식으로 들었는데, 야, 난초는 좋네요. 7번 입변 3반 호 두 촉의 금액은 12만원입니다. 8번 뿌리, 8번 뿌리 생강건에 자, 3반입니다. 자, 3반. 8번은 산채 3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9cm, 넓이는 0.6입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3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 자, 산채입니다. 산채. 자, 이런 식으로 전입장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무늬가 약간 벽을 놓는 3반 호식으로도 쫙 들어가 있네요. 난초는 좋습니다. 산채고요. 이 밴도 이거 보십시오. 또 직엽으로 딱 써갖고 이거 보십시오. 직엽으로 딱 써갖고 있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무늬는 잘 들어가 있습니다. 8번 산채 3반 한촉에 금액은 5만원입니다. 9번 뿌리 9번입니다. 자, 생강관이 있고요. 산채입니다. 자, 뿌리 두 가닥 있고요. 자, 서반입니다. 서반. 배니 후육질의 서반입니다. 이거는 9번은 산채 서반입니다. 백서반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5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아이고, 이것도 난초가 후육질입니다. 배네 엄청 후육질에 배네. 자, 치마도 자, 이런 식으로 배네 엄청 후육질입니다. 산에서 이런 걸 좀 저도 좀 캐시면 좋겠는데 못 캐네요. 요 녹이 딱 차 있으면 녹이 차 있고요. 여기도 녹이 겉으로 녹이 딱 차져 있고요. 자, 백서반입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9번 산채 서반 한촉의 금액은 6만원입니다. 10번 뿌리. 자, 생강관 있고요. 뿌리 두 가닥에, 자, 중투입니다. 중투. 자, 10번은 산채 중투입니다. 산채 중투이고요. 한촉이고 크기는 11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잎도 이런 식으로 다 오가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가져 있고요. 백으로 좋습니다. 치마잎도 한번 보십시오. 이 난초는 좋은 난초인데 신화도 진짜 완전 도화먹었지 다 나는 난초인데, 아이고, 제가 비싸게 사갖고 좀 싸게 내겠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산채 치고는 중투가 좋은 중투입니다. 딱 접혀갖고요. 딱 있죠. 겉으로 접혀갖고 백골도 깊고. 자, 10번 산채 중투 한촉의 금액은 17만원입니다. 이걸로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